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앞에 예배합니다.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앞에 늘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대적자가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려 늘 그렇게 살아가는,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께 돌아가는 그 축복을 잃어버리지 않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이 시간 생명의 말씀을 저희에게 주사 저희가 죽을 자가 아니라 살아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인정하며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날마다 인정하며 고백하며 자랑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험난한 삶을, 고단한 삶을 아시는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위로하여 주시고 우리를 고쳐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우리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생명의 말씀은 요한복음 9장 13절부터 34절까지 신약 161면의 말씀입니다. 그들이 전에 맹인이었던 사람을 데리고 바리새인들에게 갔더라. 예수께서 진흙을 이겨 눈을 뜨게 하신 날은 안식일이라. 그러므로 바리새인들도 그가 어떻게 보게 되었는지를 물으니 이르되 그 사람이 진흙을 내 눈에 바르매 내가 낫고 내가 씻고 보나이다 하니, 바리새인 중에 어떤 사람은 말하되 이 사람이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하니 하나님께로부터 온 자가 아니라 하며, 어떤 사람은 말하되 죄인으로서 어떻게 이러한 표적을 행하겠느냐 하여 그들 중에 분쟁이 있었더니, 이에 맹인이었던 자에게 다시 묻되 그 사람이 네 눈을 뜨게 하였으니 너는 그를 어떠한 사람이라 하느냐? 대답하되 선지자니이다 하니, 유대인들이 그가 맹인으로 있다가 보게 된 것을 믿지 아니하고 그 부모를 불러 묻되 이는 너희 말에 맹인으로 났다 하는 너희 아들이냐? 그러면 지금은 어떻게 해서 보느냐? 그 부모가 대답하여 이르되 이 사람이 우리 아들인 것과 맹인으로 난 것을 아나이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는 우리는 알지 못하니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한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무서워함이로라. 그러므로 그 부모가 말하기를 그가 장성하였으니 그에게 물어보소서 하였더라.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죄인인 줄을 아노라. 대답하되 그가 죄인인지 내가 알지 못하나 한 가지 아는 것은 내가 맹인으로 있다가 지금은 보는 이것이니이다. 그것이니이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렀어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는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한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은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눈을 뜨게 하셔서 세상을 처음 본 그가 이제 사람들의 바리새인들에 이끌려 바리새인들 앞으로 끌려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안식일에 오늘 우리로 따지면 주일에 진흙을 짓이겨 그 눈에 발라 눈을 뜨게 하셨으므로 바리새인들은 이렇게 주장하기 시작합니다. 안식일에 사람의 눈을 뜨게 하는 일을 하였으니 예수는 하나님께로부터 온 사람이 아니다라고 말입니다. 이 말을 좀 더 다르게 얘기하면 예수님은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였으니 하나님의 아들이 아니란 말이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반대쪽에 섰던 사람들은 말하기를 만약 예수가 죄인이라면 어떻게 기적을 일으킬 수 있겠냐며 반박합니다. 그리고 그들은 그 맹인이던 사람에게 그의 눈을 뜨게 한 사람이 누구냐고 생각하냐고, 누구라 생각하느냐고 물었습니다. 그 맹인은 그 사람은 이야기합니다. 선지자니이다. 이들은 이제 그가 맹인이었다는 것을 부정하려는 듯 그를 재차 조사합니다. 그리고 그 부모에게 또 이야기합니다. 하지만 그 부모들은 대답하기 두려워하는데 그 이유에 대해서 성령께서는 이렇게 말씀으로 그 이유를 밝히셨습니다. 그러나 지금 어떻게 해서 보는지 또는 누가 그 눈을 뜨게 하였는지 우리는 알지 못하니이다. 그에게 물어보소서. 그가 장성하였으니 자기 일을 말하리이다. 그 부모가 이렇게 말한 것은 이미 유대인들이 누구든지 구주를 예수를 그리스도로 시인한 자는 출교하기로 결의하였으므로 그들을 두려워함이로라. 아멘. 이 맹인의 부모들은 가진 것이 없어 자식을 잘 키우지 못하고 자식으로 하여금 구걸하게 하였을 정도로 정말 아무것도 없는 삶이었지만 그 유대인 사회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예수님께서 이 맹인을 눈뜨게 하셨다는 것을 알면서도 그것을 시인하지 못합니다. 바리새인들은 다시 맹인을 붙듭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이에 그들이 맹인이었던 사람을 두 번째 불러 이르되 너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라. 우리는 이 사람이 맹인인 줄을 아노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부정하고, 그죠? 하나님께서 너의 눈을 뜬 것을 내가 아니 우리가 아니 하나님께만 감사하라. 이렇게 주장하는 바리새인들에게, 이렇게 이 맹인에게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부정하라는 이 맹인에게 부정하라는 이 바리새인들에게 이 맹인은 이렇게 열변합니다. 이렇게 예수님을 증언합니다. 그들이 이르되 그 사람이 네게 무엇을 하였느냐? 어떻게 네 눈을 뜨게 하였느냐? 대답하되 내가 이미 일러서도 듣지 아니하고 어찌하여 다시 듣고자 하나이까? 당신들도 그의 제자가 되려 하나이까? 그들이 욕하여 이르되 너는 그의 제자이나 우리는 모세의 제자라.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신 줄을 우리가 알거니와 이 사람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노라. 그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이상하다. 이 사람이 내 눈을 뜨게 하였으되 당신들은 그가 어디서 왔는지 알지 못하는도다. 하나님이 죄인의 말을 듣지 아니하시고 경건하여 그의 뜻대로 행하는 자의 말을 들으시는 줄을 우리가 아나이다. 창세 이후로 맹인으로 난 자의 눈을 뜨게 하였다 함을 듣지 못하였으니 이 사람이 하나님께로부터 오지 아니하였으면 아무 일도 할 수 없으리이다. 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네가 온전히 죄 가운데서 나서 우리를 가르치느냐 하고 이에 쫓아내어 보내니라. 아멘. 예수님의 기적이 분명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도 하나님께 보냄을 받은 것도 분명하다고 이 맹인은 확신합니다. 도무지 불가능한 이 일을 통해서 기적을 통해 방금 자신에게 오신 예수님을 하나님께로부터 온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그리스도인 것을 확신하는 그는 더 이상 그 바리새인들의 겁박에 따르지 않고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그리스도이신 구주이신 예수님을 자랑하는 삶으로 이제 새롭게 삶을 시작합니다. 오늘 말씀은 성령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맹인이 눈 떴다는 것, 그것도 중요한데 더 큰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십니다.
바리새인들은, 유대인들은 이 사람이 눈 떴다는 것에 대해서 더 이상 어떤 말로도 인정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다만 하나님께서 눈을 뜨게 한 건 맞지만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부정하려는 이들의 의도를 성령께서는 보여주십니다. 그것을 우리에게 가르쳐 주십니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이신 것을 믿으면 하나님께서 지금도 우리를 구원하시려 하신 것을, 우리 가운데 있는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를 인정한 것입니다. 이것은 달리 말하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믿는다는 것은 예수님께서 맹인도 눈뜨게 하고 죽은 사람도 살아나게 한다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 같지만 분명한 것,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그들에게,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은 돌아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회개하라 하십니다. 우리의 길이 틀렸다고 하십니다. 그래서 그 예수님 앞에 엎드려 우리의 삶을 회개하고 사함을 받으라 말씀하십니다. 강권하십니다. 이 바리새인들은 그것을 믿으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들은 죄 가운데 죽었습니다. 오늘도 성령께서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끊임없이 우리의 완악한 마음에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신 아들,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믿는 것, 그 삶, 하나님께 돌아오라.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에게 이 생명의 말씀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태초부터 지금까지 사람을 만드시고 생명을 불어넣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끊임없이 말씀하시고 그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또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 예수님을 통해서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지금도 계속되고 있으며 우리가 죄인이며 이제 우리의 삶이 틀렸다는 것을 시인하고 하나님께 돌아와야 된다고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우리를 깨우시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죄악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 바리새인처럼 끝까지 완악한 삶으로 죄 가운데 죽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지금이라도 내 삶이 틀렸노라고, 지금이라도 내가 죄인이었노라고, 나의 삶이 죄뿐이었노라고 회개하며 엎드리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끊임없이 말씀하시는 이 복음의 역사가 죄인이었던 나를, 우리를 바꾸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오니 이 능력이 우리와 우리 가족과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살리는 하나님의 큰 구원의 시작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